배째 가르님이 꼬소와.
오늘은 동지 팥죽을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어?
저희 어머니께서 끓이신 동지 팥죽을 맛있게 먹어보려 합니다.
어제 그 동짓날이라고 텔레비에서 나오더라고.
동지 팥죽과
팥죽 먹다가.
우리는 비싸리야. 팥이 12,000원이야.
신건지는 궁합이 잘 맞습니다.
팥죽가 끓여 먹은 사람 없어.
이 동지 팥죽 45년,
배추도 거기서 얻어갖길래 한 그릇 갖다 줘. 집을 잘 고쳤어.
50년 전 어머니께서 끓여주신 동지팥죽
아들하고 저 며느리하고 고맙대. 아, 죽 한 그릇 갖다 줬단 게.
뭐 갖다 줬냐?
맛과 30년 전,
아니 배추를 내가
왜 한 그릇만 갖다 줘? 두
10년 전,
밑으로 따왔길래
그릇 갖다 줘야지. 식구가 둘인데.
20년 전,
점심 먹더만 이제 맛이나 보고.
5년 전 끓여준 동지팥죽 맛이 똑같습니다.
그래도 두 그릇 갖다 주지. 한 그릇만.
정성어린 부모님, 아버님, 어머님께서 끓여주신 동지팥죽을 이렇게 먹고 있노라니 맛이 맛있고 감사하기 금할 수 없습니다.
두 그릇 갖다 주지.
우리가 농사지은 찹쌀로 이 동그랑땡을 만들어서 우리 텃밭에서 만든 생산한 팥콩으로 팥을 내가지고 이렇게 동지 팥죽을 끓여서 먹으니까 애구는 가고 온갖 행운이 다 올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부모님과 함께 동지 팥죽을 먹고 나이 한 살 먹고 더욱더 열심히 살아서 저희 부모님 아버님께서 91세, 어머님께서는 올해 90세인데 100세, 1000세까지 M꽃동산이
두 그릇 갖다 주지. 하나 갖다 줬어. 식구가 둘인데. 팥죽 한 그릇 더 갖다 주지. 둘이가 한 그릇만 줬어?
아니 이제
개발되어서 아주
하나만?
양푼에다가 그거를 돼.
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
여기다 하나 있는데 이게 퍼다 줬어.
그럼 팥죽을 끓인 동지
어. 셋.
아니, 우리는 팥 하는 사람이 드물어.
팥죽을 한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
팥이 비싸갖고.
우선 새알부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우리는 팥죽 맘먹이야. 그리고 비싸서.
저희가 농사지은 이 새알, 팥,
찹쌀 빵보다가.
새알 팥죽.
찹쌀로 이렇게 동그랑땡을 이렇게 만들어서 이 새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서울 가서 팥죽 먹으러 간 게 새알 두 개밖에 안 들었대.
응?
한번 같이 드실까요?
<laughs> 영순애 집 가서 팥죽을 사 먹으러 간 게.
자, 먹어보겠습니다.
그게 두 개가 세 개가 밖에 안 들어서 아이고 그거 뭐 사 먹는 거야 참.
그 식어야 맞나.
그것이 많이 하는 것이
식어야 맛나답니다.
서울 사람들.
어머니께서 식어야 맛나답니다.
팥죽 새알이 식어서 아주 쫄깃쫄깃하니 맛납니다.
아유, 아, 죽으면 뭐 이런 것도 못 끓여 먹어.
다음에는 이 팥죽에
밥 먹은 뒤다 팥죽을 좀 해 먹었대.
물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배불러. <laughs>
같이 한번 드실까요?
그냥 걸러서나 넣어놨어. 이제 내일 물이나 끓이려고.
응?
이제 조금만 끓이고 그냥 넣어놨다는 거야.
아, 맛있습니다.
이제 가루도 넣어놓고.
엠꽃동산이 개발되어서 우리 부모님과
아이고, 나이가 90살이나 먹더라 사는데.
이 박중원과 함께 아주 행복한 생을 살고 싶습니다. 오늘도 팥죽 잘 먹고 갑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예, 저희 어머니께서 아주 제가 팥죽 먹는 모습이 예쁜 모양입니다.
아니, 90살이나 먹더라 팥죽 끓여서 먹은 게.
새끼는 내 새끼가 이쁘답니다. 아들, 딸, 내 새끼가 나무 새끼보다 이쁘답니다. 먹는 것도 나무 새끼가 이쁘답니다. 나무 새끼가 먹는 것보다 내 새끼가 먹는 게 아주 이쁘답니다.
시훈이가 가지. 시훈이가 걸린다고.
우리 딸이 광주에 있는데 걸린답니다.
그 할매가 아파 안 아파야 하는데.
용진이도 늦게 와갖고는 아무것도 안 먹었어.
예, 우리 용준이도 아무것도 안 먹었답니다.
팥죽도 보고 있는데.
오늘도
늦게. 아, 새로 2시, 1시도 안 왔더만.
팥죽 먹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